이런 거 보면 나 저 가면 막 가슴이 막 아파. 걔나 차라리 안 보는 게다.
제주할망 행자씨.
음.
자, 엄마 우리 탁구 보자.
아, 예, 탁구는 저 이따그네 보게.
왜?
나는 저 무식을 저 가면 막 가슴이 이상하게 아프거든. 이겸자 해서 기분 좋죠. <laughs> 보지 말라게.
이겼잖아. 엄마가 보니까 이겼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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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지 마. 딴 거 들어.
이겼잖아.
딴 거 들어.
지금 세트 2대 1에 지금 현재 3세트, 아 4세트 10대 9. 화이팅! 응원 없어.
어, 마음속으로 응원이야 잘하지. 응원하는데. 그 봐라게. 이제 두 세트를 두 개를 이겨야 되는 거라.
자, 10대 10.
나 안 보커라.
무슨 안 복해라면 계속 보면.
안 보커라게.
아우 이겼죠. 엄마가 보니까 또 이겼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엄마 이게 몇십 년 만에 결승이래.
아, 기.
음. 야, 무슨 한숨 쉬면? 허이!
와, 이겼다. 이젠 됐다. 3세트까지 이겼다. 지금 한 번, 네 번 했잖아.
예.
네 번에는 한 번만 더 하면 끝난대. 잘한다.
엄마가 아는 탁구 선수 누구일까?
어, 현정아. 아이고, 누구더라, 남자.
유남규.
나, 이남규냐?
음, 음.
윤한규. 윤한규. 알아진다. <laughs> 그건 옛날 했었잖아. 그 사람들이 너무 재밌게 잘했지. 이런 거 보면 나 저 가면 막 가슴이 막 아파. 걔나 차라리 안 보는 게다.
이번에 신유빈 저, 저기, 어, 어, 너무 귀엽게 생긴 애 너무 잘하지 않아?
어, 아이들이 너무 잘 냄죠. 귀엽게 생겼고. 똘망똘망하게 생겼네 좀 하고라.
음, 너무 이쁘고 해.
아이고 야망지게 잘했죠.
또 왕조현 닮았대, 옆에 하시는 분은.
아, 와 이거 잘한다. 와 이거 잘한다. 와!
오!
우와 와 와 와 와 이겨라 이겨라 잘한다. 저건 점수 안 올라가는 거다.
음, 음.
저, 아!
오!
어허! 아! 우후후!
아!
아! 아! 와! 10대 2. 아이고, 주먹. 양어머. 같이부터. 악자같이, 악자같이. 아! 우후!
아이고, 치과 좋자.
아! 아가, 빠르게 올라 올라가네.
왜, 왜? 올라가.
진짜, 어, 진짜 하는 거. 에이, 손바닥 아프다. 그러다 이 뻘궁했죠.
진짜 무서운 북발공인.
어째 해봐라. 두세 개만 넣어라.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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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우후후후! 우후후후! 이겼다! 이겼다. 후후! 금메달! 금메달! 잘했다!
아, 세상에.
금메달! 금메달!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에, 수고했네. 최고, 최고. 아, 아이, 너무 잘했어. 아.
어, 너무, 눈물. 아, 너무 감동이네, 진짜, 엄마. 너무 감동이야.
어, 그래. 이게 뭐 감동이야. 이거 저걸 피나는 노력하는 거 아니가. 얼마나 이, 이들 나와 그네.
아,
참, 국가대표 되는 것도 힘드는 일인데.
아, 요새 웬일? 아, 예쁘라!
에 착하다, 착하다. 에, 가 이겼다.